이제 좀 낭비벽이 있어서 이거를 주체 못하고 충동 구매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돈이 잘 안 모이고 나갈 거예요. 근데 나는 이것도 하고 안 하고 열심히 정말 열심히 사는데 뭐가가 안 됐을 때, 가졌을 때 조금 도움이 되는 거.
그쵸.
지니는 폐물 중에 금이 맞는 분도 있을 거고 들어오는 색이 있을 거예요. 이제 나한테 오면 니는 무슨 색이 맞다, 또 뭐 화장을 이렇게 해라, 그런 것들은 내가 일러줘요. 약간의 반대적인 성향을 입거나 너무 화려하게 하면 안 돼요. 피부가 흰 사람들은 조금 톤을 죽였을 때 어우러져요. 그렇게 맞듯이 그나마 보편적으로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백금. 색깔을 변하게 만들지도 않을 분들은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걸 정화시켜주는 그런 게 있는데 안에 자기 생년월일 있죠. 이름하고 생년월일을 항상 필히 써요. 그러면 조금 도움은 될 거예요. 주변에 나쁜 것들을 안 들어와야 내가 돈을 벌잖아. 이거는 조금 도움이 될까 모르겠는데 나는 사람들 상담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줘요. 선생님, 저는 왜 돈이 안 모입니까? 이 사람 사주는 사람도 괜찮아 보이고 돈도 어느 정도는 이렇게 모이는데 얘기를 하다 보면 내 식구가 아파, 사고가 나. 근데 기껏 모아놨던 돈이 어떻게 돼요? 나가죠. 안 아프고 사고 안 나고 누가 속 안 새기고 다니던데 딱 두 가지만 하면 모으려고 하지 마라. 새는 돈을 안 나가게 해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막말로 가장 아끼는 가방이든 뭐든 나한테 맞지 않는 거는 가감하게 버려라. 버려야만이 그것들조차 나쁜 것도 같이 따라 나간다는 말을 해줘요. 그러면 보면 어떤 사람이 노란색을 옷을 입고 왔는데 피부도 하얀데 빨간 입술을 바르고 왔어. 당장 입술 닦아라. 사람들이 본인한테 적대감을 와서 모든 계약이 성사가 안 된다 그랬어요. 될 수 있으면 화장을 연하게 하고 옷도 될 수 있으면 한 톤을 조금 더 높여라, 진하게 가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한참 뒤에 전화가 왔어. 정말 그랬더니 사람들하고 적대감이 없어서 요즘은 좀 좋습니다. 그러고 이제 나한테 안 맞는 색깔이 검정색인 것 같아서 그 가방은 그냥 딴 사람한테 맞는 사람한테 줬습니다. 그러니까 안 맞는 거 가지고 있어서 안 맞는 거는 버리고, 반지나 이런 걸 소장할 때 안에 사주일지를 써서 끼든 목걸이든 팔찌든 이런 것들을 하고 다니시면 조금은 더 도움이 되실 거라 봅니다.